안녕하십니까, 더 나은 집입니다. 오늘은 김해시 장유동에 있는 현장으로 추가 공사가 있어가지고 네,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좀 이른 시간인데 수원에서 김해까지 갔다가 시공만 하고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. 어, 이동 시간이 어, 왕복으로 한 여덟 시간, 뭐 퇴근 시간 끼면은 더 될 것 같기는 한데, 어떤 내용이냐면 저희가 그 하단부에 타일을 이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건축주분께서 데크로 예, 마감이 떨어진다고 해서 이 하부는 시공을 안 했단 말이죠. 근데 데크를 이제 시공을 하더라도 이쪽 벽면은 시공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게 맞는 거죠. 왜냐하면 데크를 시공을 하셨다가 건축주분께서 마음에 안 들어서 철거를 하시고 나면 이쪽 벽면에 타일이 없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더 큰 미래를 봤을 때 이 부분을 시공을 하는 게 맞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. 뭐 아무리 거리가 멀고 작은 일이라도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분 좋게 달려갔다 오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아침도 먹을 겸 휴게소 와서 잠깐 휴식하고 가야죠. 먼 길을 가야 합니다.
참 많네.
음, 휴게소 사람 많아. 휴게소는 어묵라면.
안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?
어? 아니야, 이거 편집하면 다.
너무 억텐 아니야? <laughs> 휴게소 어묵라면.
앞으로 이백오 킬로미터, 이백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 현장에 도착을 합니다. 그럼 다시 Let's go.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팔 분, 거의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
여기에.
여기까지 데크가 올라올라 그랬는데 여기 건축주께서 저 밑에까지 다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원래 데크로 가려진다고 해도 이 밑에까지는 시공하는 게 예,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여기는 뭐 에이에스라고 하기보다는 예, 거의 추가 공사, 추가 공사죠. 여기는 네, 이렇게 투톤으로 시공이 되고요. 요 밑에는 넓은 색깔.
저 위에는 얇은 걸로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, 여기 밑에 부분에 추가적인 시공만 하고 저희 이 비둘기 색깔 메지까지 넣고 퇴근! Let's get it. 이제 여기 시공을 할 건데 타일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쳐져 가지고 이렇게 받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쭉 다 시공을 하고 처지지 않게 못을 다 박아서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됩니다. 네, 이쪽 하부는 다 붙였습니다. 이게 쫙 수평이 쫙 맞게 다 시공을 끝냈고, 여기 이제 이 우리 비둘기 색깔 줄눈으로 딱 채워주면 끝! C라고 하지만 이쪽에 또 있죠. 여기까지 다 해야 오늘 피니시. 아, 이거 돌이 너무 무거워서 잘 처집니다. 이게 그래서 좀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피니시까지. 네, 여기 보시면 아주 메지까지 쫙 잘 이쁘게 들어갔습니다. 네, 돌도 수평에 맞춰서 잘 시공을 했고요. 옆에도 드림, 옆에도 시공 완료. 아, 또 이쪽에도 하나가 있었습니다. 이쪽에도 예, 메지까지 시공 완료. 이 밑에 비워둔 이유는 이까지 데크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기는 비워뒀고요. 어차피 가려지는 거니까 그래도 예쁘게 시공을 마쳤습니다. 예, 건축주분께서 나중에 데크를 설치하셨다가 네, 다시 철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타일을 바닥까지 최대한 레벨에 맞게 잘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오늘은 빨리 끝내고 밥을 먹으려고 아직까지 밥도 안 먹고 이제 시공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제 시간이 세 시 사십사 분.
뒷정리까지 싹 마무리를 짓고 식사를 하고 김해에서 다시 안산까지 Let's go!